제가 지난번에 너무 더울, 더울 때 더위를 좀 식혀드린다고 다니엘 설교를 좀 했습니다. 두 차례 제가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오늘 조금 제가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이천십삼 년 여름을 보내면서 팔월 삼십일일 이 여름 끝날 안식일에 한 번 더 이 다니엘서를 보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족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성경을 통해서 좀 채우시기를 바랍니다. 자, 다니엘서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신앙의 교훈을 배울 수 있는가? 첫째는 신앙을 아는 청소년들은 건강과 학문을 함께 이루어야 됩니다. 자, 다니엘의 청소년기에 대해서 다니엘이 어떻게 어린 시절을 보냈을까? 그 다니엘의 청소년기를 알 수 있는 말씀이 다니엘서 일 장 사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곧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설 만한 소년을 데려오게 하였고. 자, 여기 있는 말씀 보면 다니엘의 청소년기가 정확하게 나옵니다. 자, 보세요. 곧 흠이 없고 뭐하며? 제가 저기서 뺄게요. 아름다운 건 빼셔도 돼요. 그러나 한번 상상을 해보시라고요. 여러분 성경 읽을 때 어떻게 하면서 읽으셔야 된다고요? 생각하며 깊이 묵상하면서 보셔야 된다고요. 그래서 이 다니엘이 정말 위대한 하나님의 종으로서 그 당시에 이 신바벨론의 노냐의 제국을 왕 다음에는 페르시아 제국 때까지 전 세계를 뒤, 영적으로 뒤흔들고 최고의 위치를 차지했던, 정말 왕은 왕족이 아니면은 그 당시에는 왕이 될 수 없잖아요. 그 대왕 바로 밑에 최고의 정치가로서 종교가로서 성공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의 청소년기가 어땠냐 이거예요 지금. 이거 궁금합니까? 이거 어머니들 귀에 번쩍 들이는 말씀 아니에요? 이것입니다. 자, 곧 흠이 없고 아름다우며 모든 재주를 통달하며. 여기까지만 보면 이 청년이 지금 소년이라고 되어 있지만은 정확한 나이는 십팔 세입니다. 한국 나이로 열아홉 살. 그러니까 지금 고등학교 삼 학년 아니면 대학교 일 학년. 자, 이 당시에 바벨론으로 끌려와가지고 바벨론의 그 느부갓네살이라고 하는 왕의 특명을 받아가지고 아주 특별한 아이들만 선발하는 대학 입시를 지금 치른 겁니다.
근데 그때에 바벨론에 대, 그 다니엘에 대해서 표현하기를 곧 흠이 없고 아름답고 모든 재주를 통달했다. 그러니까 이 친구는 겉으로 딱 볼 때 여기 있는 박철수 목사 같았겠습니까? 해병대 영원한 우리 유효희 장로님 같았습니까? 딱 볼 때 저 같으면 떨어졌어요. 누구 같기 때문에 됐어요? 이 유효희 장로님 그럼 체력적으로 딱 정말 볼 때에 흠이 없고 아주 육체적인 그 발달을 잘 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요? 자, 지식을 구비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모실 만한 소년을 데려오게 했는데 그들에게 이게 왜, 에, 그 뒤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지식을 구비하고 학문에 익숙하였다. 개역 개정을 저랑 같이 보면 좋겠네요. 그래서 어쨌든 이, 이 말씀 속에 보면 다니엘은 육체적으로도 흠이 없었지만 그 당시에 모든 바벨론, 그러니까 세계의, 세계적으로 엘리트 그룹으로 육성시킬 수 있는 기초 학문, 그걸 뭐라 그래요? 수학 능력이라고 그러죠. 이 수학 능력에 월등한 준비가 되어져 있었던 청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재림 청년을 여러분들 이렇게 키우셔야 됩니다. 신앙을 하는 여러분들 부모님들이시여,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성경만 가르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여기에 성경 공부, 성경 과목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지금 바벨론 국립대학의 입시에 무슨 놈의 성경이 있어요. 물론 성경을 정말 어, 어머니가 어렸을 때부터 잘 가르쳐서 신명기를 암기시켰겠죠. 유대인이니까. 그러나 그것 말고도 이 세상의 학문을 넉넉하게 이렇게 소화시킬 수 있는 수학 능력을 준비하는 학생으로 키웠다는 겁니다. 그걸 잊으시면 여러분 안 돼요. 지금 이 말씀에 여러분들이 뭔가 좀 우리 청소년들도 우리 부모님들도 새로운 빛을 좀 발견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이 기초 수학 능력이라든지 또 상식이라든지 또 체력장, 이 모든 것을 뛰어나게 감당을 해냈기 때문에 선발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재림성도 우리 초중고 우리 학생들과 또 대학생들 그리고 그들을 양육하는 부모님들은 죄 짓는 일은 피해야 되죠. 죄는 뭐처럼 피하라고요? 죄 짓는 거는 문둥병처럼 피하라고 했습니다. 정말 이 죄 짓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 자녀들을 정말로 여러분들이 목숨 걸고 잘 지켜주시고 그, 그들의 영혼이 순수하도록. 그러나 이 다니엘이 십구 세 이전에 정말 어떤 자기의 분야에서 최고가 될 수 있는 기초적인 학문을 다 갖췄다고 하는 것, 여러분 잊지, 잊어버리지 마시고 거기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모든 영광은 무엇의 결실이에요? 어떠한 영광이든지 수고의 결실입니다. 수고가 없이, 여러분 농부가 그 봄부터 여름까지 참 그 때앞 곁에 땀 흘리는 그 수고가 없이 결실이 있습니까? 조금이라도 결실이 있어요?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정말 풍성한 결실을 여러분들이 기대하신다면 뭐 하셔야 돼요? 그 수고를 하셔야 됩니다. 부모님들도 그렇고 우리 재림 청소년 어린이들, 초중고 대학 학생들, 그렇게 반드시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이 다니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온 포로의 신분이었기 때문에 바벨론 국립대학에 합격은 했지만 누구의 명령에 절대 복종해야 돼요? 왕의 명령에 절대 복종해야 됩니다. 근데 왕이 사실은 정말 선발했기 때문에 자기 딴에는 최고의 교육 환경과 어, 음식을 제공해 주겠다고 했는데 그 기숙사 음식이 무슨 음식이었어요? 예, 히브리 신앙으로는, 내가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신앙으로는 절대로 할 수 없는 우상을 숭배한 음식을 같이 먹도록 했고 술을 먹게 했습니다. 그거 먹어야 돼요, 안 돼요? 원칙으로 먹을 수 없습니다. 다니엘 먹었습니까? 안 먹었습니까? 거절했지요. 그거 우리가 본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또 하나 잊지 마셔야 될 것은 그 다니엘이 원칙을 고수하면서 그 과정 속에서 다니엘이 나타냈던 겸손과 십자가의 정신, 그건 여러분 잊으시면 안 돼요. 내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내가 재림 성거교회에 나가 다니기 때문에 이런 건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았다고 해요. 그러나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 앞에서 그것을 고수하고자 할 때에 그 여러분들의 마음에는 누구의 마음이 있어야 됩니까? 잘난 척하는 마음이 있으면 그거 빵점입니다.
미안해하는 마음이 있으셔야 되고요. 이해하지 못하는 분이기 때문에 그분에게 정말 겸손히 사정을 말씀하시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근데 그런 거 없이 뭐 안식교회 나간 게 그 무슨 세상에서 출세한 것인 양, 출세는 했죠. 네. 근데 그 출세가 무엇을 위한 출세라고요? 그럼 다른 거 없어요. 하나님의 영광. 그것은 다른 말로 하면 이 땅에 아직 재림교회를 모르는 사람들을 섬기도록. 섬기는 거 무지 싫으신가 봐요. 아무도 아멘 안 하시는 거 보니까. 어제 저녁에 말씀드렸잖아요. 예수님의 정말 여러분 하나님의 종처럼 이 땅에서 영예스러운 인생이 없다는 말씀을 제가 드렸잖아요. 얼마나 영광스럽고 놀라운지. 네. 그런데 그렇게 여러분들의 신앙, 신앙을 고수하고 원칙을 이야기하시고 어, 정말 타협하지 않으실 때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재림 청년들이 특히 신학을 졸업한 학생들이 이제 목사가 돼, 안식일교회 목사가 돼야, 돼야 되기 때문에 이 주 오 일 근무제가 되기 전에는 군대에 가는 게 사실은 좀 늘 문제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군대에서는 일요일만 쉬잖아요. 그리고 교회도 어디만 가요? 교회가 뭐 안식일교회 따로 이렇게 있습니까? 기독교 통틀어 하나예요. 불교 하나, 천주교 하나. 그래서 그냥 말이 필요 없어요. 기독교는 뭐라도 어디 언제 가야 돼? 일요일날 교회 가야 돼요. 그런데 삼육대학 신학을 졸업하고 안식일교회 목사가 될 청년들은 가서 뭘 해야 됩니까? 일요일날 교회 가는 건 가주는 거는 좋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어느 날 교회를 가라고 했어요? 안식일날 교회를 가라고 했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께 충성하는 이상 뭘 지켜야 돼요? 네, 안식일을 지켜야 돼요. 근데 제가 세 부류가 있더라고요. 나 무서워서 못 지켜요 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런 친구도 정말 봤습니다. 그러니까 아예 얘기조차를 안 해요. 나 안식일교회 신학이 뭐 아주 모르는 체 해주십시오. 삼 년 동안 딱 신앙을 잠재우는 거죠. 그렇게 하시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목회를 못해요. 그리고 너무 부끄럽고 창피해서 죽을 때까지 수치스러우니까 그 원칙을 타협했다고 하는 것 때문에. 두 번째는 정반대예요. 나 잡아가셔. 나 영창 가고 하고 왔으니까 절대로 안식일 안 지키면, 안 지, 안식일 지킬 수 있도록 안 해주면 당신들 다칠 줄 알라고 막 이렇게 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런 분들이 정말 있어요. 그래서 곧장 영창으로 가는 친구. 저는 그거 그게 맞다는 생각이 저는 안 들어요. 웃기는 놈이라고 그래요. 그거를 여러분들의 우리 재림신앙을 알고 이 예언의 역사를 알아서 안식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는 사람이면 동정하고 정말 너 훌륭하다라고 칭찬할지 모르지만 아무 배경 없는 대대장, 중대장, 선임하사들 앞에서 나 이거 안식일 교인이고 안식일 하나님이 지키라고 했으니까 나 영창 갈 테니까 내 안식일 신앙 보, 보장해 주시오. 세 번째는 이 다니엘처럼 사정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저는 대한민국의 청년으로 대한민국의 국민이기 때문에 사 대 의무가 있어서 이 국방의 의무를 하려고 저도 우리 대한민국에 충성하려고 군대 입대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신학도로서 또 재림 청년으로서 하나님께도 충성하고 싶습니다. 그러니 저의 신앙의 자유를 좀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 제가 이 군대에서지만 안식일을 지킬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제가 그랬어요. 몰라요. 뭐 여러분들이 판단하십시오. 저는 그렇게 하면서 제가 삼 년 동안 저에게 주실 모든 휴가 다 반납하겠습니다. 그리고 매주 일요일 제가 모든 일요일 다 반납하고 삼 년 동안 그 일요일에 제가 정식으로 내가 어떤 일이든지 이 부대를 위해서 제가 충성하겠습니다. 그러나 안식일만큼은 저에게 좀 배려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랬더니 막 워카빨이 날라오고 막 영창 대기하라고 하고 막 그냥 회기 위에 그냥 이 구타에, 옛날에 구타 있었거든요. 구타에 정신 없어요. 그런데 돌려, 들려오는 소문이 이상한 놈이 왔기는 왔는데 양심은 똑바른 것 같다. 그래서 저놈을 영창 보내지 너무 인생이 불쌍하니까 우리가 한번 좀 해결해 줄 수 있도록 한번 대책을 세워보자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삼 년 동안 제가 포천 일동교회에서 군인이면서 매 안식일, 제가 팔팔 올림픽 때 장교들도 못 나가는데 저는 보내주더라고요. 장교들이 모여가지고 저 목사님은 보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부대에서 제일 위험한 거, 정말 예민한 거, 돈 만지는 거, 그걸 제가 다 부대의 돈을 그 신용카드, 그 당시에 신용카드가 진짜 드물었거든요. 비밀번호 다 알려주고 그렇게 하면서 저에게 그 돈 왔다 갔다 하는 심부름을 시키더라고요. 뭐 하니까요? 그래요, 여러분. 믿어, 믿어, 믿을 놈이 누구밖에 없어요? 예, 저, 저 안식일이 도대체 뭐라고 영창 간다고 그렇게 하는 놈인데 저놈은 거짓말을 안 할 놈이다. 이래가지고 정말 목회를 잘했습니다.
여러분, 음, 제가 이제 그 군대 이등병 때부터 안식일을 잘 지키고 병장이 되니까 그 교회, 군대 내 교회에서도 저에게 설교를 시키고 <clears throat> 제가 안식일은 우리 교회 나왔고 뭐 무슨 휴일 반납이 어딨어요. 군대가 야 이놈아 그런 게 어딨냐 그러면서 다 하시라는 거예요. 휴가도 반납한다니 뭐 하는 군대에서 휴가 반납이 어딨냐 막 다 찾아 먹어야지. 그래서 다 보내주시고 안식일도 다. 근데 저는 막 너무 미안하고 그래가지고 할 수 있는 봉사를, 그래서 제가 주일날 그 일요일 교회에 가서 열심히 설교하고 봉사했더니만 그, 그 주일 교인들이 말이요, 제대할 때 다 감사패를 해가지고 그렇게 주더라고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 영광입니까? 그 대대에 한 삼사백 명 되는 장교와 모든 사병들은 어쨌든 안식일을 다 안식일 지키는 것 때문에 저렇게 하는 청년이 하나 있구나 하면서 정말 그 전도가 잘 됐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원칙에 철저하되 정말 겸손하고 그리고 십자가의 정신으로 그렇게 기도하면서 우리의 신앙을 굽히지 않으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런 일들이 뭐 다 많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생애의 최고가 되는 결정적인 순간에 여러분 겸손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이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의 정말 정치적인 모든 그 참모들을 불러가지고 해결하려고 했던 그 꿈 이야기 있잖아요. 제가 그 시원하게 여러 번 말씀드렸었는데, 그런데 누구한테도 해결을 받지 못했을 때 정말 이 약관의 나이 젊은 이 다니엘이 불려와가지고 그 왕 앞에서 왕이 뭐라고 질문을 하냐면 이렇게 질문해요. 다니엘 이 장 이십육 절 보시면은 왕이 대답하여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꾼 꿈과 그 해석을 네가 능히 나에게 알게 하겠냐? 이거는 이제 출세가 정말 보장된 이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읽어보면 이 바벨론이 지배했던 모든 나라의 가장 똑똑한 사람들을 다 불러가지고 이, 이 왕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는데 그 다 못한다고 포기를 해가지고 얼마나 화가 났던지 그 모든 똑똑한 박사들을 다 죽이라는 사형 명령이 내렸을 때 이 젊은 신출내기 박사인 다니엘이 불려와가지고 지금 왕하고 대면을 하면서 그 왕의 고민을 해결해 줄 것을 가져왔거든요. 그러면서 왕이 묻기를, 야 정말 네가 나의 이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냐 하면서 너가 네가 그때 어떻게 대답했으면요? 예, 왕이시여, 제가 왕의 모든 고민을 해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 했으면은 정말 그 절호의 기회였는데 그때 다니엘은 누구에게요? 아니라고 말씀하면서, 아니요, 제가 지혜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왕의 고민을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라고 하고 누구를 높여요? 하나님을 높여요. 그러니까 이, 이 왕이, 왕도 여러분 그, 어, 참 사십 대 초반에 전 세계를 정복을 해가지고 위대한 군주로 그 바벨론 도성이 지금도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예요. 얼마나 예술적인 감각이 있었든지 그 느부갓네살 왕이었기 때문에 그런 왕이 되는 게 바보 같은 사람은 못 돼요. 눈치가 있고 뭐 학적으로 높지는 않다 할지라도 세상의 모든 도리를 파악해서 행정과 모든 정말 정치와 이런 것들을 가누릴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다니엘의 이 댄딩을 딱 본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이 순간에 이 녀석이 자기 출세하려고 했을 수도 있는데 그걸 정말 겸손하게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을 높였던 그 다니엘의 매력이 같겠죠. 그래가지고 다니엘이 그 왕에 의해서 왕궁에 자기를 데리고 있고 싶어가지고 왕궁의 모든 어른, 그 박사들의 어른을 삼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겸손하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으시면서 정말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면 여러분들이 꿈꾸는 것보다 훨씬 더 부자가 되시고 여러분이 꿈꾸는 것보다 훨씬 더 정말 예, 학적으로 위대한 사람이 되, 되시고 여러분들이 꿈꾸는 것보다 훨씬 더 정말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될, 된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 멋대로 잘난 체 해가지고 이래저래 해가지고 그 아주 세상적인 눈이 밝아가지고 출세해봤자 여러분 쫄딱 망합니다. 끝입니다. 그것이. 정말 지혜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정말 아주 이 세상에 월등한 스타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시간 보니까 재밌는 예화 두 개는 생략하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다니엘은 이 영적인 삶, 영적인 삶을 뭐라고 하죠? 다른 말로 하면 신앙생활이라고 하죠. 자, 신앙생활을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정말 이 재림교회의 성도로 또 이 자리에 오늘 하나님을 예배하러 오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십니까? 정말 이 여러분들의 고백이 진정한 진실된 고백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이 배경은요, 다니엘이 정말 잘 나갔어요. 그래가지고 다니엘을 이제 동료들이 시기하는 거죠. 그래서 다니엘을 좀 모함하려고 다니엘이 뭔가 좀 잘못한 게 없나 막 이래서 찾는데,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없다고 했는데 있어요, 없어요? 다니엘은 털어도 뭐가 없어요? 와, 진짜 먼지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다니엘의 친구들이 다니엘을 이렇게 제거할 수 있는 함정을 팝니다. 뭐냐면, 예, 그 당시에 이제 뭐 왕은 신격화 됐으니까 왕에게 가지고 왕을 막 칭찬한 다음에 왕이시여, 왕이 정말 위대하십니다. 근데 앞으로 한 달 동안만 날짜를 좀 정해서 왕 외에 다른 어떤 대상에게 기도하는 사람이 있으면 아주 사자굴에 집어넣지요. 이렇게 하니까 왕이 기분이 좋아가지고 <laughs> 도장을 안 찍어야 되는데 도장을 찍었어요, 안 찍었어요? 조서에 어인을 꽝 찍었어요. 그래서 그 법이 발효가 돼버렸어요. 그때 이제 이 다니엘 얘기입니다. 아, 여기 맞네요. 자, 다니엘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오늘 결론이라고 하면 결론일 수 있는데, 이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서 여러분 마음에 와닿는 정말 감동적인 단어를 한번 찾아보시겠습니까?
알고도 알고도
예? 알고도. 아, 이 뭐 순교적, <laughs> 순교적인 신앙의 어떤 마음이 들어져 있죠? 자, 정말 알고도 감동이고 또, 예?
창문을 열고
예, 지금 어떤 분은 하나님께 감사했다. 또 창문을 닫고가 아니라 창문을 열고, 그죠? 그래, 하루에 정말 하던 대로 세 번씩. 근데 저는 가장 마지막에 있는 그렇게 기도하면서 그의 하나님께 뭐 했다고요?
감사
죽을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사자굴에 들어가는 것 정해졌거든요. 그런데 내가 이렇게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뭐 했다고요?
감사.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근데 이게 오늘 우리에게 이루어져야 됩니까? 안 됩니까? 아, 넉넉하게 이루어질 수 있고요. 또 저는 졌다고 저는 확실하게 믿습니다. 여러분, 하늘과 이렇게 연결된 사람은요, 이 땅에 죽는 거 그게 아무 문제가 정말 안 돼요.
그리고 오히려 그런 시험이 올 때 정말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야, 이럴 때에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 기대, 기대를 한다니까요. 저는 여기 앞에 있는 우리 회장, 김삼현 회장님, 이제 저희 초등학교 선배님이십니다. 뭐 제가 뭐 숭실대 정말 물리학 박사님, 교수님 하셔가지고 존경하는 건 정말 아니고요. 그분이 저랑 처음 만났을 때 하신 말씀이 있었어요. 이분이 건강전도회 때 저희 교회를 나오셨잖아요. 그러면서 눈이 너무 안 좋으셔가지고, 그러니까 많이 써서 안 좋은 거죠. 그래가지고 이쪽은 한쪽 눈은 완전 실명이시고 이쪽도 거의 실명 직전이어서 그 지금은 교회 나오시지만 사모님 얘기를 저한테 해주시더라고요. 우리 집사람이 제가 이게 눈이 다 두 쪽이 안 보일까봐, 완전 실명할까봐 그렇게 걱정을 한다고. 근데 지금 여러분 눈이 얼마나 아주 좋진 않으시지만 그래도 이렇게 활동하시는데 어려움 없어가지고 제가 월요일, 아, 화요일하고 목요일 날 이렇게 읍사무소로 아파트에 있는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쭉 걸어가시는 거 보면 막 너무 행복해요. 그 일이 누구 때문에 이루어졌냐면 이, 이분 때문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정말 노인정에서 담배 피시고 고스톱만 하면서 참 쭈그리고 앉아가지고 정말 비참한 그런 노인정 문화를 일으키셨어요. 그래가지고 이 어르신들이 계단을 못 내려오시는 분들이 막 계단을 내려오시고 기적이 나타나가지고 진짜 물리치료 받으러 하루도 안 빠지면 안 되는 분들이 막 한 달을 안 가고도 그냥 이, 이 건전한 이 노인정 생활을 통해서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고 그랬는데 안 보였으면 얼마나. 근데 이 회장님 하시는 말씀이요, 제가 이거 최초 공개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목사님, 저는 기대를 했습니다. 양쪽 눈이 다 감기면 그때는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쓰실까? 그 세계에서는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내 신앙 인생에서 감사하면서 경험할 수 있을까를 진짜로 기대했다고 말씀하시고, 그러면서 저한테 하는 말이, 목사님, 범사에 감사하는 말씀이 무슨 말씀이신지 아십니까? 뭐 목사가 그거 모르겠어요? 근데 정말 여러분 진짜 범사에 감사하냐고요. 감사할 조건이 있을 때만 감사하는 거 아닙니까? 내가 두 눈 다 감겨져도 여러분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신앙을 우리는 우리 교회에서 확인하고 보는 그 아름다운 정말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의해서 우리가 이런 우리가 한 식구가 되었다는 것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시고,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시는 하나님의 정말 신앙의 주인공들이 되어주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